최근에 제가 상담해드린 건이 있습니다. 마곡에 있는 상가를 상담을 분양을 비싸게 받았어요. 제가 볼 때는 분양을 비싸게 받았습니다. 근데 임대차 계약서가 있었어요. 분양하는 분양 대행사가 분양 시행사가 분양하지를 않습니다. 신규 상가는요. 절대 시행사가 직접 분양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아세요? 분양 대행사에다가 딱 줘요. 다리를 하나 끼놓습니다. 끼놓는 이유는요. 분양 대행사가 아무리 이야기를 하더라도 오로지 계약은 분양 계약서에 의해 계약서에 적혀, 적혀 있는 그 문구만 남을 뿐이거든요. 예. 근데 분양 대행 계약, 분양 대행을 하는 그 분양업체가 임차인을 먼저 계약을 해요. 예, 수익률 위치가 좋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수익률도 맞춰야 되고, 그 임차인은 어, 그 들어오는 임차인은요, 상당히 고가의 가격으로 장기 삼 년, 미니멈 삼 년 이상을 요구를 합니다. 그렇게 수분양자 앞에서 계약을 같이 해요. 해요. 어. 그러면 분양가 대비해 갖고 수익률이 상당히 괜찮은 가격으로 분양, 저기 임대차 계약을, 계약을 맺고 보증금도, 임차 보증금도 미리 받고, 받고. 그래서 준공 나면은 이제 입주하는 것으로, 예, 공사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수분양자가, 수분양자가 원하는 수익률만큼 임차인이 맞춰졌잖아요. 보증금도 받았잖아요. 보증금 백 퍼센트도 받았잖아요. 그런 상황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습니까? 딸려가죠, 좀. 좀 딸려갈 수 있어요. 많이 딸려가 보면은 안다니까는요. 근데 제가 십, 아, 십오 년이죠. 이십 한 삼 년 전에 이십, 아, 부천 상동에서 제가 그렇게 좀 해봤거든요. 부천 상동 아세요? 텅 비었던 시절이었는데, 그 많은 상권에 텅 비었던 상권이고 먼지가 펄펄 나던 시절이었어요. 어, 대충 기억하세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이요. 음, 부천의 상동을 아시는 분은, 예. 저도 삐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상가, 그게 수, 그때 상가 분양 수수료가 팔 퍼센트였어요. 어마어마한 수수료였거든요. 오케이 해갖고 왔더니, 아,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 걸 눈으로 봤거든요. 봤거든요. 임차인이, 임차인이, 예, 짜여진 임차인이었어요. 그리고 임차인이 더 옵션을 더 요구를 합니다. 제가 들어가는데 다른 사람이 더 좋은 요건을, 조건을 이야기한다고 해가지고 해약을 해서는 안 된다.
임차인이 오히려 그런 옵션을 걸어요. 그러니까 임, 수분양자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 좋지. 그 분양 중도금까지 일 차, 이 차 딱 냅니다. 수수료가 쫙 들어와요. 그러고 나면 그 임차인은 아, 다른 이유를 대가지고 그 보증금을 포기를 해버려요. 보증금 삼천만 원, 오천만 원을 포기를 해버립니다. 왜 삼천만 원, 오천만 원 포기하면 아깝잖아요. 죄송하지만은 그거는 분양가에 포함이 되고도 남은 돈이에요. 예. 이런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알아야죠. 그러니까 분석해야죠. 그러니까 처음에 투자, 상가 투자하시는 분은 분양상가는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